당신과 세계의 현재와 미래를 보는 창, 워킹바이블 TV, 워킹바이블 연구소장 송명덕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누르시면 새 영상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 모든 것은 무료임을 알려드립니다. 성경 묵상 QT 돌아보기, QT의 유래, 현재, 미래. QT의 유래와 목적을 살펴보겠습니다. QT가 시작된 케임브리지 대학교 킹스 칼리지입니다. 1882년 영국 캠브리지 대학의 후퍼와 도르톤이 1학년 때 무디의 전도 집회에서 회심을 하게 됩니다. 그 후 그들은 자신들이 그리스도임에도 불구하고 마음과 생활에 세상적인 것에 영향을 받음으로 세속적인 생각과 생활 양식에 꽉 차 있는 것을 발견했고 기도하면서 해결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크리스찬으로서 세속화의 영향을 극복하고 거룩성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으로서 날마다 일정한 시간을 성경 읽기와 기도로 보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경건의 훈련을 경건의 시간, 콰이어트 타임이라고 불렀고 후에 이들은 케임브리지 7인으로 불렸습니다. 그들은 경건의 시간을 기억하자라는 슬로건을 외치며 신앙생활을 하도록 격려했습니다. 크리스찬들에게 다음과 같은 서약을 권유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위해 아침 일찍 최소 20분, 가능하면 1시간씩 기도와 성경 연구를 위해 따로 떼어놓고 잠자기 전에도 그런 시간을 갖기로 노력한다. 이후에 케임브리지 7인은 중국 선교사로 헌신했고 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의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후에 이들의 경건 훈련 방법인 경건의 시간을 실행했고 놀라운 생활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한국교회는 1970년대에 QT가 시작되어 오늘날 QT 전성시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두란노에서 발행하는 생명의 삶 말씀 묵상입니다. <clears throat> 내용 구성은 성경 본문 속에 본문 해설, 말씀 요약, 두 단락으로 본문을 해설하죠. 기도문을 수록하고 묵상 에세이가 있습니다. 특징 장점과 단점이라고 하면 아무 부담 없이 읽기만 하게 되어 있습니다. 초신자들에게 아주 적절하죠. 단점은 성경을 직접 스스로 읽고 묵상하는 것이 QT 훈련인데 생명의 삶은 독자가 읽기만 하면 되도록 편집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아주 쉽다는 장점이 동시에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성서 유니온에서 발행하는 매일 성경이죠. 먼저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준비하십시오. 겸손히 주님을 만날 기대를 품고 기도하십시오. 본문의 개요를 먼저 읽으십시오. 본문을 두세 번 읽습니다. 본문의 의미를 곱씹어보고 깊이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어떤 교훈을 주는지 기록하십시오. 적용, 하나님의 뜻과 성품에 기도와 찬송으로 반응하십시오. 교훈이 실천적으로 이어지도록 기획하십시오. 해설이 있습니다. 본문의 이해를 돕고 묵상 포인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도가 있습니다. 공동체 기도와 열방 기도문으로 기도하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특징은 역사가 가장 오래된 QT 책이면서 공헌이 많죠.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가라는 고정틀 안에서 성경을 다룬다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국제제자훈련에서 발행하는 날마다 솟는 샘물입니다. <clears throat> 내용 구성은 성경 본문과 관찰 질문 제시가 있고 연구와 묵상을 위한 질문 제시가 있습니다. 느낀 점도 질문 제시를 하죠. 결단과 적용에 대한 질문 제시도 합니다. 길잡이가 해설글이 있습니다. 기도 제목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골방기도, 중보기도, 열방기도, QT를 나누게 됩니다. 특징은 뭐냐면 각 단계마다 질문을 제시하여 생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른 QT 책과 크게 다르지 않은 형식의 QT. 조지 뮬러식 SPACE QT 묵상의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앞자를 따서 SPACE라고 말했습니다. Sins to confess, 자백해야 될 죄는 무엇인가? Promise to claim, 붙잡을 약속은 무엇인가? Action to avoid, 피해야 할 행동은 무엇인가? Command to obey, 순종해야 할 명령은 무엇인가? Example to follow, 따라야 할 모범은 무엇인가? 예, 이런 방식으로 소개를 하고 있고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온누리교회에서는 QT에서 설교까지라고 하는 사역축제를 2009년에 벌였습니다. 많은 목회자들에게 도움을 줬죠. 온누리교회 하용조 목사님은 주강사이면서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위대한 말씀, 위대한 교회, QT에서 설교까지. 그래서 사역축제를 개최했죠. QT로 돌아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설교의 깊이는 QT의 깊이다. 설교를 하기 위해서 먼저 QT하는 습관을 길러야 한다. 설교는 화려한데 은혜가 없는 이유는 그 속에 깊은 묵상이 없기 때문이다. 깊은 QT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목회 설교는 강해 설교고 강해 설교의 핵심은 QT이다. 온누리 교회를 24년간 사역한 결과 결론은 QT로 돌아가야 한다 하면서 QT를 강조했습니다. 우리들 교회 김양자의 목사께서도 QT에 아주 강조하고 있는 분입니다. QT의 정의를 다음과 같이 했습니다. 콰이어트 타임의 약자인 QT가 성경 묵상의 대명사로 불리고 있는 이 시대에 QT의 진정한 제목을 붙이고자 한다면 성경을 구속사적으로 차례대로 읽어가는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날마다 촉촉이 적셔주는 이슬비, 이것이 날마다의 성경 묵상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성경 공부나 통독으로 안 되던 성경에 꿰뚫어지는 축복을 누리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QT를 목회에 접목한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일명 목욕탕 QT 목회 세미나라고 했죠. 이런 일들을 통해서 많은 목회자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했습니다. QT 목회의 선두주자인 우리들 교회 김양재 목사가 QT 목회 철학을 한국의 대안적 목회 방안으로 제시하였습니다. 그래서 Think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Think는 고백의 telling, 거룩의 holifying, QT의 interpreting, 돌봄의 nursing, 적용의 keeping의 영어 단어 첫 자를 따서 만든 조어입니다. 그래서 그의 목회 철학을 대표하는데, 그래서 QT 선교회, 우리들 교회, 한국대학 기독총장 포럼이 공동체와 고백을 주제로 공동 주최를 하기도 했습니다. 한국교회 QT 운동 다시 보기라고 하는 책이 발간이 됐죠. 한국교회 탐구센터가 바로 한국교회 QT 운동 다시 보기라는 주제로 교회 탐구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그래서 QT의 자의적인 인위적인 부분 때문에 최근 성서학자들은 QT에 대한 비판을 쏟아내고 있다고 합니다. QT가 성경 본문을 잘게 쪼개서 성경의 전체 큰 주제를 보지 못하게 하고 개인주의적인 신앙에 빠지게 하며 성경이 말하는 바가 아닌 자신이 원하는 바를 말씀에서 찾으려고 한다는 비판도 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QT의 정당한 자리매김과 역사적 평가를 시도하고 바른 방향을 제시하기 위해서 포럼을 개최하게 됐습니다. 참으로 유익한 포럼이고 그런 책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QT의 내재적인 위험성을 지적한 글이 있습니다. 캘거리 개혁 신학연구회 네이버의 주나그네 목사라고 하는 필병의 목사님이 쓴 글입니다. 첫째, 오늘날 QT는 오직 성경의 원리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개혁자들은 신실한 개혁교회 성도들은 성경을 이해함에 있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본의를 찾는 일에 관심을 가져왔는데, 흔히 적정과 절도의 원리라고 불리는 이 정신에 관해 칼빈 선생은 기독교경에서 이렇게 진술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 외에는 어떠한 곳에도 하나님을 찾지 않을 것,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되지 않는 것 외에는, 부합되는 것 외에는 하나님에 대하여 어떠한 것도 생각하지 않을 것, 혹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오지 않은 것은 어떠한 것도 말하지 않는 정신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바르게 이해한다는 것은 이처럼 오직 성경으로부터 유출되는 뜻과 의미를 생각하고 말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개혁자들은 성경을 해석할 때 헛된 상상이나 호기심으로 성경에 접근하는 태도를 지양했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에서 말하지 않는데도 관심을 가지려 한다거나 성경에서 말하고 있지도 않은데 그 범위를 넘어서는 어떠한 의도에 대해서 단호하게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QT에는 부족하다는 지적이죠. 그래서 오늘날 QT는 성경 본문을 대하는 사람이 자신의 의도와 목적에 따라 성경을 잘못 해석하고 적용하더라도 아무런 제재 경고 대책을 제시할 만한 성경적 신학적 안정장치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QT 자료들이 신학적으로 얼마나 빈곤한 내용들로 구성되었는지를 보기만 해도 확연히 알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둘째 위험성은 오늘날 QT는 전체 성경 사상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쩌면 QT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할 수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한된 분량의 성경 구절을 통해서 자신의 실제적인 삶과 관련된 제한된 적용을 찾으려고 애쓰다 보면 성경 전반에 걸쳐 조망되어야 할 전체적인 의미를 상실한 채 결국 자신의 형편과 이해와 수준에서 내용을 단정하는 우를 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나타난 몇몇 구절을 가지고 성경 전체를 아는 양 우쭐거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분별로 성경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이러한 활동은 언제나 전체 성경 안에서 확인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름지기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찾는 이라고 하면 자신의 취향과 목적에 합하는 부분적 내용을 고집할 것이 아니라 성경 전체 속에서 의미적 모순이나 갈등 없이 일관하게 전하고 있는 하나님의 바른 뜻을 찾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아주 적절한 말이죠. 그런데 오늘날 QT를 보면 전체 성경 사상보다는 부분 성경 사상을 정당화하는 방편으로 이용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QT를 하는 사람 중에는 성경 자체 혹은 성경 전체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자신에게 특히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말씀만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해서 그 말씀을 신주받들듯이 하는 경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 이런 것도 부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또 셋째는 오늘날 QT는 실용주의와 주관주의로 흐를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성경의 절대성과 객관성은 올바른 성경 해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초이며 권위입니다. 성경이 정말 절대적이고 객관적인 진리가 아니라면 성경은 한낱 이방 종교의 경전에 불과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혁자들과 개혁교회 성도들은 성경의 절대성과 객관성을 근거로 한 성경 해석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늘 애를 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지적들은 참으로 합당하고 우리에게 유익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분당 우리 교회에서 매일 성경 QT에 대한 세미나를 하는데 수많은 QT책과 수많은 방법론이 나온 원인이 무엇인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정답이 있을까요? 없어요. 왜 이렇게 수많은 방법론들, 수많은 책들이 나온지 아세요? 정답이 없기 때문이라는 사실. 이것이 바로 바른 현실에 대한 직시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지적합니다. QT책 가운데 제일 좋다는 것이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게 정석이 아직 안 나왔다는 뜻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QT의 많은 유용성에도 불구하고 가지고 있는 약점과 문제성에 대한 것을 직시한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QT의 현재 바라보기와 미래. 그럼 QT는 크리스찬에게 있어도 되고 없어도 무방한 것일까요? 1번 sure 확실하다. 2번 글쎄, 3번 네버. 예, 네버입니다. 아닙니다. 결코 아닙니다. QT가 가져온 크고 작은 아름다운 열매가 많이 있습니다. QT의 약점과 부작용이 있다. 1번 sure 그렇다. 2번 well, 3번 네버 결코 아니다. 예, 있습니다. 그것을 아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다면 QT를 버려야 할 것인가? 1번 sure 버려야 된다. 2번 well 글쎄, 4번 네버 결코 아니다. 결코 아닙니다. QT가 시작된 이후 몇 년이 흘렀습니까? 1번 10년, 2번 30년, 3번 100년. 예, 100년 이상입니다. 1882년 QT가 시작되어 138년이 지난 오늘까지 거의 대동소이한 방식으로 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1번 QT를 만든 사람의 문제이다. 2번 발전 계승하지 못한 우리의 문제다. 예, 2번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문제입니다. 그럼 QT라는 그물에 찢어진 곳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1번 버려야 한다. 2번 쓰던 대로 쓰면 된다. 3번 수리해서 쓰면 된다. 예, 수리해서 쓰면 됩니다. 야고보와 요한도 그물을 깁다가 주님께 부름을 입지 않았습니까? 오늘날 우리에게 그물이 필요한데 그물이 뚫어지고 보수해야 될 곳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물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쓰던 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수리해서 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예, 워킹바이블 연구소장의 저서를 소개하겠습니다. 첫째는 계시록과 다니엘서의 전반적인 조망을 다룬 책입니다. 둘째는 구원과 천국의 내용을 심도 있게 다룬 책입니다. 셋째는 종교개혁 500주년 칭의론 논쟁의 코페르니쿠스적인 해법을 제시한 책이죠. 구원론과 칭의론을 다룬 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누르시면 새 영상을 쉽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모두 무료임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